오늘 원포인트 레슨 진짜 미쳤어요, 진짜로. 프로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오케이, good shot. 오, good shot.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카데미팀 김성윤입니다. 이번에 저희 서원밸리 컨트리클럽 유튜브 채널에서 골프 레슨 프로그램을 기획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그 기획의 첫 주자가 됐어요. 그럼 이제 한번 레슨을 받으러 올라가 볼까요? 출발!
안녕하십니까. 서원밸리 연습장 제이에스 아카데미 소속 정준영 프로입니다. 첫 시간으로 우리 성윤 씨 드라이버 때문에 문제가 오셨다고요?
네, 제가 드라이버 칠 때마다 슬라이스가 많이 나서 슬라이스를 좀 고쳐보려고 왔습니다.
어, 제가 치기 전에 잠깐 몇 번 연습하시는 걸 뵀는데 실질적으로 슬라이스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우선 슬라이스라고 말씀을 하시니 저도 최선을 다해서 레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일부러 슬라이스를 내시는 건 아니죠? 아, 아니, 아니죠?
예. 지금
네. 샷! 한 번만 더 쳐볼까요? 이게 어쩌다가 잘 맞은 걸 수도 있고 이게 성윤 씨 실력일 수도 있으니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실력이었네요.
아, 그쵸. 예, 아까 게 약간 어? 어쩌다 하나 나온 걸로.
네, 네.
저는 어? 제가 이제 드라이버를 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동그라미. 우리는 아주 이쁜 동그라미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동그라미가 잘 만들어졌을 때 어, 아주 편안한 스윙이 되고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냥 편안한 스윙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드레스 한번 하시고요. 음. 우리가 연필을 잡듯이 골프채를 잡았다고 한번 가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얘는 연필 끝에 있는 심이라고 한번 생각을 하고 내 몸은 아주 좋은 컴퍼스의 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얘로 정면의 앵글에 보이게 아주 이쁘고 큰 동그라미를 최대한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이해되시나요?
네.
그렇죠. 스탑. 그럼 지금 정면 카메라에서 봤을 때 아까 지금처럼 하시면 참 좋죠. 어? 다시 어드레스를 하시고 백스윙을 가볍게 들어보세요. 스탑. 아까 공을 치실 때 카메라 앵글에서 좀 이따 확인을 하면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가 둘 다 보일 거예요.
공을 칠 때도 마찬가지 백스윙. 오른쪽 어깨를 정면에 보이는 사람으로 하여금 숨길 거예요. 지금은 정면에 보이는 사람이 오른쪽 어깨가 안 보일 겁니다. 분명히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만큼만 돌아가도 보일 거예요. 그렇지만 성현 씨는 여기서 팔로만 백스윙을 완성하죠. 클럽만 보고 있으면 백스윙이 다 된 것처럼 보이지만 백스윙에서 몸통의 회전을 덜 쓴 상태예요. 덜 쓴 상태죠. 제가 좀 사투리를 했네요. 저 서울 사람인데. 자, 어드레스 한번 하시고 백스윙을 한번 하시죠. 백스윙! 오른쪽 어깨를 감추고 샷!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공이 안 맞아도 좋으니까 한번 치겠습니다. 네. 좋아요. 치세요. 오케이. 치세요. 오케이. Good shot. 좋아요. 지금도 좀 슬라이스가 나긴 했어요. 자, 다시 한번 오른쪽 어깨를 많이 열어서 느낌상 확 열어서 그 다음에 칠 거예요. 자신 있게 쳐주십시오. Good shot. Good shot. 좋아요. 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 대신 공의 스타트는 똑바로 출발을 했어요. 지금 볼 보셨나요? 네. 네, 보셨죠? 똑바로 갔다가 슬라이스가 나긴 했지만 우선 푸시가 나는 볼들은 많이 방지를 했어요. 자, 이렇게 하나 우리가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거는 고쳤단 말이죠. 자, 두 번째예요. 어드레스를 한번 하시죠. 슬라이스가 나는 첫 번째 조건은 쉽게 우리는 outside in 궤도로 공을 치거나 내지는 오픈되는 클럽을 정확히 클로징을 해주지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지금 제가 성현 씨 샷을 봤을 땐 releasing을 못해요. 팔로우는 스루잖아요. 던지다. 이렇게 스루 던지다란 말이죠. 던지지 못하고 잡아당기니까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쉽게. 그러면 자, 백스윙을 했을 때는 분명히 내 왼손등이 정면에 볼 때 오른 발등에 위치하죠. 그죠? 그럼 클럽은 지금처럼 열려 있어요. 자, 반대편으로 넘어갔을 땐 오른손등이 정면을 볼 때 반대 발등 위에 있어야 돼요. 그럼 우리는 이걸 백팔십 도를 돌리는 느낌이죠. 팍. 그죠? 이해되시나요? 네. 느낌상 양쪽 발등이 움직일 때 이런 부드러운 로테이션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처럼. 근데 보면 지금 성현 씨 공을 칠 때 보면 이렇게 쳐요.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쳐야 되는 볼을 이렇게 쳐요. 느낌이 오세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빠르게 하면
당연하죠. 당연해요. 오, 휘지 않네요. 휘지 않네요. Good shot.
오, 휘지 않네요. 휘지 않네요. Good shot. 아주 좋아요. 우리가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굉장히 일찍 해야 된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야, 이거 임팩트 들어와서 그 다음에 해야지. 맞아요. 원래는 그래야 돼요. 그대로 끌고 들어와서 임팩트 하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쓰고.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풀스윙으로 연결했을 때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아주 좋은 샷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백스윙 턴 어, 많이 하시고 손 오케이 good shot. 어, 많이 하시고 손 오케이 good shot. 허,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레슨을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근데 슬라이스가 나는 부분이 푸시 슬라이스다 아니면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공이 슬라이스가 나는지 먼저 판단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레슨한 걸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정면에 거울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정면에 거울을 보시고 내가 백스윙을 하면 오른쪽 어깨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죠. 올바른 백스윙을 하셨을 때 보면 오른쪽 어깨는 정면에 있는 앵글에 살짝 가려지게 됩니다. 아주 간단한 동작을 하나만 고치셔도 그 공을 똑바로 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공이 슬라이스 난다라고 좀 가정을 해볼게요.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공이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생각보다 클럽이 조금 더 빨리 지나가야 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주 잘 나갔네요. 제 걸 천천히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손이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왼손의 하얀색을 살짝 덮을 거예요. 내지는 왼손의 이 하얀 장갑이 살짝 가려질 거예요. 절대 왼손등이 보여주지 않아요. 임팩트를 하시면 어떤 분들은 왼손이 앞서 나가서 공이 맞아야지. 맞아요. 왼손이 앞서 나가서 맞아야죠. 그렇지만 그의 맥시멈은 내 왼쪽 허벅다리 안에 있을 때예요. 그럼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내려서 임팩트를 만들려면 오른손의 힘을 무시할 수는 없단 말이죠. 내 양손이 오른 발등 위에 있을 때와 왼 발등 위에 있을 때는 클럽이 백팔십 도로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픈, close예요. 우리는 오픈, 스트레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슬라이스가 날 겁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좀 체크를 하시고 앞으로도 오비 없는 골프를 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드라이버 슬라이스 방지법에 대해서 저희가 one point 레슨을 받았는데 다음 필드에 나갈 때 슬라이스가 절대 안 날 것 같아요. 일단은 다음 컨텐츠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있으면은 제가 다음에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